본 영상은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촬영했습니다.
안녕 여러분, 새내기 중앙집행부 주체 권중구야. 새내기 중앙집행부가 뭐냐고? 주체가 뭐냐고? 따라와, 설명해줄게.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테리야, 빨리 소개해야지.
응? 내 소개를 하라고? 반가워. 나는 윤리교육과 21학번 김태리라고 해. 나는 새내기 중앙집행부고 우리는 나를 포함해서 9명이야. 그럼 다른 사람들도 만나볼래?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어교육과 2학번 김주현이라고 해요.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나는 국어교육과 1학번 박수빈. 그럼 모두들 안녕. Say ho.
안녕, 나는 체육교육과 1학번 오선영. 앞으로 날 보면 춘천교대 마이클 조던이라고 불러주길 바래.
안녕, 난 음악교육과 1학번 최한성. 이건 플룻인데 한번 들려줄까? 마스크 썼지?
미안. 너무 답사에 집중하느라 소개가 늦었네. 난 꿈과 희망을 찾아 탐험하고 있는 사회과 교육과 21학번 정수민이라고 해. 그럼 답사가 바빠서 이만.
안녕, 난 과학교육과 1학번 김지현. 나는 왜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지? 이게 만유인력인가 봐. 역시 과학은 위대해. 아, 근데 난 고딩 때 생윤 사문했어.
안녕, 난 과학교육과 21살 김예진이야. 나 고등학교 때 물리했었는데. 사과는 그냥 먹자.
안녕, 난 교육학과 1학번 이선영. 내가 새내기 중앙집행부에 대해 소개할게. 새내기 중앙집행부는 중앙집행부에 속해 있어. 새내기 중앙집행부의 이름은 정들레고, 민들레와 라임도 맞추고 새내기 전체와 정도 많이 쌓고 싶어서 지었어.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들레입니다.
여러분, 정들레에 대한 짧지만 강렬한 영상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정들레는 끝이 아닙니다.
5월 31일에 있을 탁가생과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우리 서로 정들레?
정들레!
가 진행됩니다.
신청은 5월 26일 6시 구글폼으로.
다양한 활동들과 상품까지 완벽 준비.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려요.
네, 그럼 5월 31일에 만나요. 안녕.
9명이야. 그럼 다른 사람들도 만나볼래?